우리 얘기 좀 합시다. 오십 번째 이야기. 근데 오십 번째니까 우리 어, 자축하는 의미로 이렇게 케이크를, 케이크와 계란을 들고 왔습니다. 같이 축하 노래를 불러보자고요. 혼자 이걸 해야 되다니. 하나, 둘. 우얘합 축하합니다. 우얘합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엠피아 우얘합 축하합니다. 기도하고. 승장 오십 회 소확행. 제가 여러분 무언가를 샀습니다. 바로 짜잔. 이게 작업할 때 굉장히 유용한 게 게이밍 마우스거든요. 근데 이 버튼 버튼마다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이거 누르면 녹음되고, 그렇게 어제 녹음을 회승이랑 해봤는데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소확행입니다. 가방에 맨날 넣어다녀요. 소중하게. 잘생겼죠? 마우스는 로지 땡이죠. 그럼요. 되게 변신할 것 같이 생겼어요. 색깔도 바뀌어요. 걔 이름 지, 아, 이름을 안 지어줬네요. 우리 이름 지어줄까요? 여러분들 이름 추천. 제가 맨날 들고 다니거든요. 이름 추천해주세요. 부릉이. 음, 아닌 것 같아요. 어, 사슴벌레 좋네요. 근데 좀 귀여운 사슴벌레 없나요? 하우스, 광클, 부름부름이에요. 협지 어때요? 협지. 뭉댕이. 어, 뭉댕이 귀엽다.
승돌이, 승싱카, 협댕이, 꽁마우스. 어, 저 뭉댕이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 뭉댕이로 갑시다, 여러분. 이 뭉댕이와 함께 많은 곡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해, 뭉댕이. 이거 진짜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 이게 이거 누르면 이게 휠이 계속 돌아가요. 신기하죠? 자랑하는 겁니다.